할렐루야, 꿀찬지연 이지연 전도사입니다. 저는 오늘도 가게를 지키고 있습니다. 가게가 오늘은 날씨가 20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더니 날씨가 따뜻해서 히터를 껐습니다. 히터를 끄고 난로를 틀었습니다. 가습 효과 나게 주전자에 물을 받아서 끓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돈 못 버는 사장님은 이렇게 도시락을 싸왔습니다. 네. 오늘은 지인분들이 와주셨었어요. 그래도 두 잔 팔았습니다. 두 잔을 팔았는데 우리 신랑도 아는 선생님을 모시고 왔거든요. 근데 글쎄 돈을 안 내고 갔어요. <laughs> 저희 신랑 카드로 긁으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전화를 하니까. 여러분, 그래도 똑같이 두 잔을 팔았지만 이렇게 손님들이 와주셔서 안 심심하고 좋았습니다. 얘기를 실컷 하고 갔거든요. 그리고 저희는 음료 한 잔당 요렇게 구운 계란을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 저희가 빵을 드린다고 했었잖아요. 빵을 드렸었는데 그 빵은 저희가 100개씩 사야 돼요. 장애 있으신 분들이 만든 건데 시설관리공단에서. 그래서 빵은 저희 가게에 지금은 못 놓고 뭐 두 잔씩 팔리는데 빵 100개를 소비할 수가 없어서 벧엘의 집이라고 노숙인 쉼터가 있습니다. 무료 급식소 운영하고 무료 진료소 운영하는 거기에다가 매주 100개씩 하려고 했는데 대전역 급식을 할 때도 사용하고 싶다고 하셔서 격주로 200개씩 보내기로 했습니다. 우리 가게가 잘 돼서 그 빵을 저희 가게에서도 서비스로 구운 계란이 아닌 빵을 드릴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응원해주세요. 오늘 왠지 4잔 팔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은 억지로 하면 우리 신랑 카드로 긁으면 이제 2잔 긁으면 4잔이잖아요. 하지만 한번 기다려보겠습니다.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으니까 4잔 화이팅! 감사합니다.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망해가는 가게 1년 안에 살리기 프로젝트 이지연이었습니다. 3월 2일 빵잔, 3월 3일 2잔, 3월 4일이랑 5일은 무인기계가 팔았고요. 토요일, 주일, 그리고 3월 6일은 2잔, 3월 7일 오늘 아직까지 지금은 제가 문을 열어놨더니 1시, 아니 2시인데 아직까지 2잔 팔렸습니다. 제가 4시까지 있을 건데 2잔만 더 팔렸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